안녕하세요. 아, 어색해. 오늘은 뭘 할 거냐면 20공 다이어리를 만들려고 해요. 저한테 이미 6공 다이어리가 있긴 있는데 만두몽키님의 만두몽키님 스토어 구경하다가 봤는데 20공 다이어리가 너무 <laughs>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거 사야겠다 이랬는데 와, 20공 다이어리 그게 수작업? 그게 왜 진짜 가죽으로 만드는 거밖에 없더라고요. 좀 저렴한 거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고. 그래가지고 아, 그냥 6공 다이어리에 해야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돌아다니다 우연히 제가 이걸 봤어요. 이게 그냥 이거. 이런 식으로 공책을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였군. 와. 이렇게 공책 다이어리를 꽂아가지고 사용하는 건가 봐요. 와, 근데 저는 이거를 쓸 게 아니니까. 그리고 가죽이 인조가죽? 그런 거라 그렇게 질이 엄청 좋거나 그러진 않은데 우선은 이걸 빼줄게요. 이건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아니 버리고 그냥 냅둬야겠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커버만. 그래서 요 커버랑 이건 따로 인터넷으로 20공 바인더를 구매했어요. 이거 따로 무슨 이런 도구 없이도 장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딱 크기가 진짜 딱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벌써 신난다. 짠. 근데 이거 핑크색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확실히 인조가죽이 저렴한 거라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 가격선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